그의 오른손은 거짓의 오른손이니이다. 아멘. 시편 백사십사 편 일 절부터 팔 절까지 본문입니다. 그가 내 손을 가르쳐 싸우게 하시다. 그가 내 손을 가르쳐 싸우게 하신다 라는 말씀의 제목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싸움에 관한 이야기, 전쟁에 관한 이야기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일 절에 나와 있는데요. 일 절 말씀, 다윗의 시, 나의 반석이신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그가 내 손을 가르쳐 싸우게 하시며 손가락을 가르쳐 전쟁하게 하시는도다. 자, 싸우게 하신다, 전쟁하게 하신다 이야기하고 있는데, 여기서 말하는 싸움과 전쟁 의미가 무엇인지 우리가 살펴보아야 할 것입니다. 자, 성경에서 말하는 싸움, 전쟁은 모두 영적 싸움, 영적 전쟁을 가리키고 있는 말이죠. 즉, 다른 사람과 싸우는 것이 아니라 자기 자신과 싸우는 것입니다. 육신과 싸우는 것이고, 땅의 본성과 싸우는 것이고, 나의 옛사람과 싸우는 것입니다. 이것을 싸움 또는 전쟁이라는 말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에베소서 육 장 십이 절 말씀에 보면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하는 것이다. 통치자들, 권세들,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 다 옛사람, 자기가 머리 되어서 살고 있는 나의 옛사람을 가리키고 있는 말이었죠. 자, 이것을 상해서 싸워서 이기게 하시는 것, 승리하게 하시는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하시는 사역과 가르침의 내용이었습니다. 우리의 육신적 본성 있습니다. 여기서 벗어나게 하는 것이고, 땅의 성질을 가지고 태어난 자들을 극복하게 하시는 것이고, 옛사람의 성질들에서 벗어나서 새 사람이 되게 하는 것이죠. 따라서 육신을 따르던 자가 말씀을 따르게 하시고, 땅의 성질로 가득 차 있던 자가 이것들이 다 털어지고 하늘의 성질로서 충만하게 되는 것입니다. 옛사람에게서 벗어나 새 사람으로 변화되는 것. 자, 이것이 싸움, 전쟁의 의미가 되는 것이죠. 자, 이 싸움을 하게 하시기 위하여 하나님이 가르치신다. 하나님께서 이것을 이기게 하신다. 이렇게 본문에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배우고 말씀을 배우게 하면 그 싸움에서 이기게 되는 것이죠. 에베소서 육 장 십삼 절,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하라. 이는 악한 날에 너희가 능히 대적하고 모든 일을 행한 후에 서기 위함이다. 자, 하나님의 전신갑주, 결국에는 말씀, 구원의 투구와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는 것인데, 말씀을 가지게 하는 것은 바로 이기게 하시려는 것, 싸움에서, 전쟁에서, 씨름에서 이기게 하셔서 이스라엘이 되게 하시는 것이죠. 자, 이것을 시편 기자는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가 내 손을 가르쳐 싸우게 하신다, 전쟁하게 하신다. 자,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적용을 하면 우리에게 신앙생활을 하게 하시는 것, 말씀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찾고 구하고 그를 따르게 하는 것, 우리에게 날마다 가르치시는 이유는 그럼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람이 되게 하심으로 영적 씨름과 싸움에서 이기게 하시는 것이죠. 야곱이 이스라엘로 바뀌었던 것처럼 저와 여러분들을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사람들로 변화시켜 주실 줄 믿습니다. 이 영적인 씨름과 싸움에서 늘 승리하시는 우리 주의 백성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자, 이 절 말씀 보겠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사랑이시요 나의 요새이시요 나의 산성이시요 나를 건지시는 이시요 나의 방패이시니 내가 그에게 피하였고 그가 내 백성을 내게 복종하게 하셨나이다. 자, 전쟁에서 중요한 것, 싸움에서 중요한 것, 방어죠. 든든한 요새, 방패, 요새 등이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상대가 훨씬 더 커 보이기 때문에 그렇죠. 내가 있는 곳은 좁은 곳이고 적들은 사방에서 밀려오는 것 같이 느껴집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가장 먼저는 방어가 더 중요한 것인데, 방어를 하게 되면 아무리 많은 공격, 아무리 많은 적들이 공격을 할지라도 이겨내고 그것을 감당할 수 있게 됩니다. 이런 걸 이제 많은 영화나 드라마들 가운데 이렇게 보게 되면 요새를 구축하고 진지를 구축하고 싸우는 장면들을 보게 되는데, 이 요새가 든든하면 든든할수록 더 많은 백성, 더 많은 적들을 물리치게 되는 것이고, 아무리 어렵고 힘든 상황에서도 그 어려운 상황을 이겨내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그러므로 요새, 방패, 방어가 중요한데 성경은 여호와께서 나의 방패가 되신다. 그가 나의 요새가 되신다. 그가 나의 산성이 되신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가 든든함, 안전함, 온전함의 대상이기도 합니다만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싸움에서 중요한 것은 체력전 아니겠습니까? 오래 이기는 것, 버티는 것. 체력이 중요한데 그러려면 먹을 것, 마실 것이 충분히 공급이 돼야죠. 자, 하나님께서는 날마다 우리에게 마르지 아니하는 물을 마시게 하시고 하늘의 양식을 먹이게 하십니다. 그러므로 어, 늘 싸움에서 이기게 하시는 것이죠. 영적 싸움에서 이기게 하는 것은 다른 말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진리를 따르는 자들은 항상 세상을 통해서 이기게 하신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세상의 지식이나 철학이나 교훈은 다 일시적인 것이었죠. 우리가 과거 역사나 철학의 사조나 이런 문화를 보면 다 한때 풍미하고 다 사라져가 버립니다. 사람들이 주장하는 이성, 과학 또는 어떤 사, 철학의 사조들은 한 시대를 풍미했지만 결국 끝까지 이루어지는 것은 없었죠. 다 변하고 달라지게 됩니다. 오직 하나님의 말씀, 진리만이 온전히 변화되지 아니하고 늘 새로운 것들로 우리에게 힘과 능력을 주십니다.
그래서 그 많은 철학과 또 여러 가지 어떤 이성이나 어떤 도전들이 있었으나 하나님의 말씀, 이 기독교 성경이 이, 이 수천 년이 지나도 이렇게 든든하게 설 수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그 말씀을 읽는 자들에게 끊임없이 지식과 지혜를 알게 해주시기 때문입니다. 우리에게 적용을 하면 성경을 읽을 때 매번 느낌이 다르고 매번 얻어지는 깨달음이 다르죠. 어렸을 때 읽는 것이나 청년에 읽는 것이나 나이 들어서 읽는 것이나 성경이 그는 똑같은데 거기서 느껴지는 깊이, 이해력은 달라진단 말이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알면 알수록 거기서 신기하게도 하나님을 아는 것을 마치 샘물을 깃는 것과 같이 날마다 우리에게 공급해 주시기 때문에 어떤 영적 싸움에서 흔들리지 아니하고 늘 이기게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릴 적부터 우리가 성경 교육을 하는 것은 세상을 보는 힘, 세상 읽는 능력을 갖추기 위함이지요. 그래서 요즘에도 이야기합니다. 교회가 소망이다. 여호와의 말씀을 배우는 자들이 결국에는 승리하게 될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은 그 성경이 읽는 습관, 그 훈련이 결국 하나님의 뜻을 읽어내는 그 연습에 다다르고 있기 때문에 자, 이것을 읽어내는 자는 세상의 어떤 것 가운데서도 무너지지 않고 늘 승리하게 해주실 것입니다. 어, 점차 점차 뭐 과학이 발달하고 뭐 인공지능이 발달하고 뭐 새로운 문명들이 발달하고 뭐 메타가 어쩌고 메타버스가 어떻고 뭐 이런 얘기 막 하는데요. 결국 다 이 읽는 방법론에 관한 이야기들인데 결국 그 지혜의 원천은 하나님으로부터 나타나는 것입니다. 자, 성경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찾고 깨달도록 사람을 끊임없이 변화시키시고 새롭게 하시기 때문에 이 말씀을 따르는 자는 언제 어디서든지 비바람이 나고 창수가 나고 또 바람이 불지라도 흔들리지 아니하고 날마다 승리하게 해주실 줄 믿습니다. 놀랍게도 삶의 여러 가지 문제 때문에 우리가 무너질 때가 있지요. 왜냐하면 우리가 가지고 있었던 기존의 어떤 지식적 체계 이런 것들이 도전을 받기 때문입니다. 내가 옳다고 믿고 있었는데 이게 일순간에 무너져 버린단 말이죠. 근데 놀랍게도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무장하게 하셔서 언제 어떤 어떤 사조와 또 세상에서 말하는 철학과 이성에도 부딪혀서 승리하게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여호와께서 우리의 요새이시요 방패이심을 기억하여서 세상의 문제에서 갇혀있는 것이 아니라 늘 여호와 하나님께로 피하시며 승리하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원합니다. 삼 절과 사 절. 여호와여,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알아주시며 인생이 무엇이기에 그를 생각하시나이까? 사람은 헛것 같고 그의 날은 지나가는 그림자 같으니이다. 자, 헛것, 그림자, 이게 이제 허상, 헛되다 이런 말이 아니라 모형이라는 거죠. 예. 실체가 아니다 이런 뜻입니다. 원래 실체가 따로 있다라는 것이죠. 어, 실체가 아니고 본질이 아니기 때문에 어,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인생을 통해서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러면 그 인생들을 통해서 보여주는 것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진짜 실체와 본질을 깨닫도록 우리 가운데 가르쳐 주셨습니다.
사람은 아무것도 아니었는데, 능력이 없는 줄 알았는데 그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의 날이, 하나님의 역사가 어떻게 나타났는지를 보여주셨단 말이죠. 실제로 인생의 쭉 스토리를 쭉 살펴 따라가면 어린아이로부터 나이 든 인생에까지 성장의 과정들을 쭉 담고 있죠. 그냥 우리가 이제 시간적으로 보나 인물로 보면 의미가 없습니다. 그러나 한 사람의 인생이 태어나서 죽음에 이르기까지 쭉 인생을 보면 하나님을 만나고 그 하나님을 아는 지경까지 변화하고 성숙해가는 모든 과정들을 그 이야기 가운데 담겨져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것을 헛것, 그림자, 그러니까 실체가 따로 있는 모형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그것을 통해서 뭘 발견해야 되느냐? 실체를 발견하라는 거예요. 그림자가 있다면 본질이 있을 거 아니겠습니까? 그걸 보게 하신단 말이죠. 또 우리가 겉으로만 보여지는 것으로만, 환경으로만, 주어진 것으로만 거기서 마음을 두는 것이 아니라 그 가운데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의도, 뜻을 찾게 하시는 일. 자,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이기게 하시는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그럼 우리에게 적용을 해보면 이런 일들을 해석할 수 있죠. 하나님께서 왜 나를 이곳 가운데 보내셨는가? 하나님께서 왜 내 주변에 이런 일들을 일어나게 하시는가? 왜 그런 것들을 보게 하시고 그 가운데 날, 나에게 원하시는가? 나에게 요구하시는 것이 무엇인가? 하나님을 그 가운데 찾고 부르짖고 구하라는 거죠. 그렇죠? 그 상황 가운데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를 찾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치고자 하는 것이 무엇인가를 배우게 하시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우리의 목적인데 그걸 배우지 못한다면 헛, 정말 의미 없는 무의미한 헛된 인생이 될 수밖에 없다는 거죠. 원래 우리가 헛된 인생이었는데 그림자와 같은 인생이었는데 점점 점점 진짜가 되어가지 않습니까? 원래 가라지였는데 알곡이 되어가는 것이고 희미했던 사람인데 선명하고 또렷해지게 되는 것이다. 자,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를 부르심은 그 가운데 하나님을 아는 지식과 영광으로 하나씩 하나씩 채워 넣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나중에 시간이 지나서 뭘 깨닫느냐? 아를 깨닫는 거죠. 아, 이게 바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었구나. 아, 그래서 바로 이, 이걸, 이걸 가르쳐 주시려고 이런 일들을 만들어 주셨구나. 그래서 이런 것들을 보게 하신단 말이죠. 그래서 요셉이 나중에 그런 걸 이야기하잖아요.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고 하였으나 하나님께서는 이 모든 것을 선으로 바꾸셨다. 이 선으로 바꾸셨다는 것은 좋게 만들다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뭔지를 알게 하셨다는 거예요. 아, 이래서 나를 이렇게 하셨구나. 팔리게도 하시고 보디발의 집에도 보내시고 감옥에 가시고. 그것은 그때그때 상황에 보면 사람의 눈으로 보면 별로 안 좋은 일 같은데 지나보면 반드시 그 일이 일어났었어야 한다는 거죠. 그 일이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있기 때문에. 그러면 저와 여러분들을 옥토교회 가운데 보내시고 이 새벽 제단의 기도의 모습으로 세우신 것은 그날에 하나님의 의도한 뜻이 있음을 우리는 기억할 수 있어야 됩니다. 자, 이 과정을 우리가 감당해 나아가면 어떤 일이 일어나냐, 나중에 어떤 일이 일어나냐, 홍수가 나고 비바람이 나고 창수가 나면 아를 깨닫는 거죠. 아, 이런 일이 있을 줄 아시고 우리를 지키시려고 그때 기도의 연습, 하나님 붙잡는 연습, 말씀으로 무장하는 연습을 시키셨구나. 그래서 힘든 일이 있고 어려운 일이 부딪혔을 때 육신 그대로 본성으로 반응하지 않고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뜻을 찾을까? 하나님이 기쁘신 뜻이 무엇인가를 찾는 자의 백성으로 살게 하시는 것이 이기게 하시는 자가 된다는 거죠. 세상의 모습으로 보면 지는 것 같은데 하나님의 눈으로 보면 이기는 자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왜냐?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듣기 때문에, 그는 흰옷을 입을 것이고 그는 하나님이 주시는 선물을 받을 것이기 때문에 바로 그렇습니다. 세상 가운데 나아가서 승리하라는 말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 앞에 붙들려 있는 것이 승리하는 것이고, 이것이 이제 지난주에 살펴봤던 잘되다, 형통하다의 의미가 되고 있는 것이죠. 자, 그래서 진실로 인도하십니다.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육 절부터 팔 절. 번개를 번쩍이사 원수들을 흩으시며 주의 화살을 쏘아 그들을 무찌르소서. 위에서부터 주의 손을 펴사 나를 큰 물과 이방인의 손에서 구하여 건지소서. 그들의 입은 거짓을 말하며 그의 오른손은 거짓의 오른손이니이다. 자, 그들은 딴 사람이 아니라 나입니다. 나. 옛날에 나. 거짓을 말하는, 내용이 없는 말을 한다는 거죠. 실체가 없는 말. 그러니까 말로만 하는, 삶은 없어요. 내가 깨닫는 것도 없고 말하는 것도 없고 살아내는 것도 없이 그냥 말만 어제 들었던 풍월이라고 보통 이야기하는 그런 것입니다. 이걸 거짓이라고 해요. 실체가 없기 때문에요. 그리고 우리를 하나님의 방향으로 이끄시는 것이죠. 그래서 성경에 하나님의 방향을 뭐라고 표현하냐면 오른쪽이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하나님의 방향이 오른쪽이에요. 우리가 생각하는 왼쪽 오른쪽 개념이 아니라 그의 방향이라는 거예요. 그냥 우리는 그 반대편에 있죠. 그래서 우리가 반대편에 있다가 그걸 대적이라고 하고 원수라고 표현하는 것이죠. 자, 그러한 자들을 어디로 바꾸시느냐? 그의 방향으로 우리를 이끌어 가십니다. 그래서 이걸 오른쪽이 되었다 해서 벤야민, 오른손의 아들, 야곱의 아들들 중 이름이 이제 등장하는 이유가 바로 거기에 있는 것입니다. 요셉의 동생으로 나오잖아요. 요셉은 더하다는 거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더하여 주셔요. 사람의 것은 빼고 하나님의 것은 더하게 하셔서. 그래서 어떻게 하느냐? 벤야민, 오른쪽의 아들이 되게 하신다는 거죠. 우리가 반대편에 있었는데 하나님 편으로 나아가는 것. 우리가 실체가 없는 거짓이었는데 속사람이 채워지는 내용들이 말씀으로 콕콕콕 채워져서 이제 하나님 아는 내용들로 가득한 자. 자, 이것이 이제 하나님 방식이라는 것입니다. 번개를 번쩍이사 이렇게 얘기하는 건데, 우리 가운데 빛을 비춰주시는 것을 가리키는 말이고, 원수들, 나의 육신적 생각들을 다 무너뜨리는 것. 그래서 주의 말씀으로 우리를 감당해 하셔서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으로 바뀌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해석을 하지 않으면 세상에 나아가서 다 싸우려고 들어요. 나를 반대하거나 나를 좀 힘들게 하는 사람들을 다 대적자로 여겨서 저들을 물질러 주옵소서. 그럼 나는 뭐 하죠? 나는 그냥 구경만 하나요? 그냥 박수만 치고 나중에 결과만 얻는, 전리품만 얻는 그런 백성이 되는 것인가요? 그게 아니죠. 우리가 직접 감당해 나가야 하는 것입니다. 싸움은 영적 싸움이기 때문에 내가 싸워내는 거예요.
그래서 스스로 구원에 이르고 스스로 씻으라라는 말이 나오는데, 내가 그 전쟁과 싸움의 상태에 있을 때 이런 생각 가운데 사람의 것과 하나님의 것 중 어떤 것을 택할 것인가를 날마다 고민하는 것인데, 그때마다 하나님의 것, 육신적인 것들을 무너뜨리고 하나님의 것을 택하여서 내가 하나님의 편에 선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걸 오른손의 사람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그전에는 거짓이었다는 거예요. 아무것도 없는, 비어있는, 말로만 하는. 그런데 지식으로 알게 돼서 삶으로 살아내니까 이제 진짜 진정한 오른손의 아들. 자, 이것을 우리 가운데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놀랍게도 이것을 싸우게 하시며 전쟁하게 하신다. 어떻게 해요? 가르치셔서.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가르치셔서 싸우게 하시는 것은 이기게 하시는 것이고 구원을 얻게 하신다는 거죠. 그럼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아, 애굽의 상태에서 말씀, 광야의 상태로 나아가고 광야의 상태에서 가나안의 상태로 나아가게 하는 것입니다. 결국 하나님의 사람이 되게 하시는 것이 이 본문에 대한 내용이 되고 있는 것이죠. 저와 여러분들을 이 모양대로 불러주신 줄 믿습니다. 오늘도 주의 말씀을 쫓아서, 말씀을 선택하여서 하나님이 기쁘시게 하는 그 뜻을 쫓아서 육신적인 반응을 자꾸 이겨내는 연습과 훈련을 해야 한단 말이죠. 내 모양, 내 뜻대로, 내 욕망대로, 내 내 사람의 어떤 본성대로 자꾸 하려는 습성이 있는데, 그게 아니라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셨던 것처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들로 감당하게 나아갈 때 마침내 우리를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들로, 하나님의 모양을 닮은 사람들로 바꾸고 또 변화시켜 주실 줄 믿습니다. 또 하나님의 말씀과 동행하면서 온전하며 완전한 주의 백성들로 살아가시는 거룩한 주의 백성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